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캄보디아 국경일 중에 하나인 푸춘번 마지막 날이고요. 제가 들어올 때는 학생들이 잘 안 보였는데 요거 끝나고 한번 나가서 또 원어민의 발음으로 한번 배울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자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음을 읽고 따라하시고 반복하시고 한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읽어볼게요. 꺼, 커, 꼬, 코, 응오, 쩌, 처, 쪼, 초, 뇨, 더, 터, 도, 토, 너, 떠, 터, 또, 토, 노, 버, 퍼, 뽀, 포, 모, 요, 로, 로, 워, 써, 허, 러, 어. 여기서 발음 조금 주의해야 될게요. 얘는 R 발음이고요. 얘는 L 발음입니다. 로, 로. 조금 차이가 나나요? 로, 로. 얘는 L 발음입니다. 러. 여기에 보시면 까만색 글씨와 빨간색 글씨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빨간색 글씨가 중요해서 빨간 걸로 한 게 아니라 까만색 글씨는 어 그룹이고 빨간색 글씨는 오 그룹입니다. 보시면 꺼, 어 발음이죠. 꼬, 오 발음입니다. 더, 어 발음이죠. 도, 오 발음입니다. 얘는 왜 여기에 있을까요? 너, 어 그룹입니다. 이런 차이가 있는 이유는 자음의 어 그룹과 오 그룹에 따라서 모음의 발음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를 좀 구분해서 들으시면 다음에 모음을 붙였을 때 이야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지난번 시간에 꼬맹이가 불렀던 것은 어 그룹 자음에 따라오는 모음의 발음이었어요. 한 20강 정도 지나면 오 그룹 자음에 붙는 모음의 소리를 들려드릴 텐데요. 조금 다릅니다. 이거 왜 빨리 안 알려주냐고 하시는데 이거 빨리 알려줘봐야 의미가 없어요. 굉장히 헷갈려요. 그리고 꺼에 쯔 꺼가 있는 다리 자음이 붙고 다 다리 자음이 다 있어요. 그런데 이 다리 자음은 언제 하냐면 제 생각에 한 55강 정도? 그때 가야 할 것 같아요. 빨리 하고 싶은데 왜 늦게 하냐고 하실 수 있지만 그 전에 해야 될 게 너무나 많습니다. 기초를 다지지 않으면 나중에 또 흔들려요. 글씨를 읽어나가다가 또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믿고 한번 따라와 보시고요. 이 자음을 한번 읽어줄 친구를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한 명 찾았습니다. 지금 학생이 뭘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뭘 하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May I ask a few questions?
Yes, sir.
What grade are you in?
Master.
Master. What is your major?
Agronomy.
농업과학 전공하는군요. What are you doing now?
ខ្ញុំធ្វើជីកំប៉ុស្តជលេន Make vermicompost.
지렁이를 이용한 분변토로 퇴비를 만드는가 봅니다. 오케이, Can you read Cambodian consonants and vowels for my Korean friends?
Yeah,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ក ខ ក ខ ង ច ឆ ច ឆ ញ ដ ថ ដ ថ ណតថតថណបផពផមយរលវសហលអ
어때요? 발음도 정말 좋죠. 추모이?
វិមាន
위민. 좀 전에 만나고 왔던 친구인데 석사과정생이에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